토론회에 참석한 여주양평 후보자들은 지역 개발과 일자리 창출, 규제 개선 등의 방향성에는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하지만 과거 적폐 청산이나 남한강 보 해체 등 세부적인 지역 사안들에 대해서는 의견 차이를 보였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가 주관하는 후보자 토론회에서 세 명의 후보들은 공약과 정책의 차별성을 강조했습니다. 지역 개발과 일자리 창출, 규제 개선 등에 대한 의견은 맥을 같이 했습니다.
세미원 국가정원화와 강변숲, 공공승마장, 백년숲 일자리 국가시범사업 유치 등 매년 강과 숲에서 이천 개의 일자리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자연보존권역 행위 제한에서 면적 제한 개선, 입지 절차 간소화 등을 시행령 개선을 통해 우선적으로 완화토록 하겠습니다. 국민의 재산권과 관련한 농업진흥지역 해제, 보전산지를 준보전산지로.
청년 기초자산제, 부유세 강화, 최고 최저임금 연동, 일가구 이주택 금지 등 불평등 문제에 대한 과감한 개혁 이뤄내고 그린 뉴딜 경제정책 실현을 통한 기후위기에 적극적으로 대응해요.
하지만 변화의 방법에는 의견이 갈렸습니다. 여주 지역 세계보에 대해서 철거와 보존을 두고 날선 공방이 벌어졌습니다. 홍수 조절과 관광자원 등의 이유로 유지를 주장하는 김선교 후보와 지속적인 유지관리 비용과 지역 발전을 위한 방향을 내세운 유상진 후보가 대립각을 보였습니다.
관광 자원이 상당히 많은 부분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매년 홍수 때만 되면 침수로 인해 고생했던 것이 없어졌습니다.
사대강 보 유지를 위해서 계속 또 뭐 모래를 퍼내야 된다거나 여러 가지 관리 유지 비용을 따졌을 때 경제성 면에서도 가만히 두는 것보다는 철거하는 게 오히려.
또한 세미원 국가정원 추진을 두고 갑론을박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최재관 후보의 국가정원 공약을 두고 내용이 부실하다고 지적한 김선교 후보가 유사한 내용을 자신의 공약에 포함시켜 논란이 된 부분입니다.
세미원이나 국가정원을 만드는 부분이 뭐 저에게 구라와 뻥이다. 지난번 이제 토론에서 그렇게 말씀하셨고 또 사과도 하셨는데요. 그런데 김선교 후보 공약에 세미원을 국가정원으로 만드는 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살아 숨쉬는 그런 곳으로 잘 만들어야 국가정원으로, 그래서 우리만의 가지고 있는 지역 특색을 살려야 된다기 때문에 지금 이제 최재관 후보께서 공약한 사항과 저의 공약은 뭐 다른 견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밖에도 양평공사에 대한 입장 차이와 개발 공약에 대한 계획에도 차별성이 보여지면서 이번 토론회가 여주양평 유권자들에게 후보자 선택의 중요한 기준이 될 전망입니다. 토론회는 중앙선거방송 토론